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모세의 율법은 613가지입니다. 하라라고 하는 248가지와 하지 말라라고 하는 365가지 합해서 613가지의 율법을 우리에게 줬습니다. 근데 그 613가지의 그 율법을 모은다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십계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계명을 주신 이유는 우리가 그 계명 가운데 한 계명도 지킬 수 없는 자, 지키지 못하는 자, 그런 죄인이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한번 볼까요? 첫째 계명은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laughs> 우리는 하나님 외에 그 맘몬신, 곧 돈이 우상이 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돈이면 사람의 목숨도 빼앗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죠. 자, 둘째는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 돈이 곧 우상이고 또 우리의 외모, 우리의 능력, 우리의 자녀, 우리의 학업이 우상이 된 지는 오래되었습니다. 셋째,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것, 이 땅에서 성공하고 부자가 되고, 이 땅에서 장수하는 것, 그것도 자녀가 잘 되는 것, 그것을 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 땅의 것을 주시는 그런 우상입니까? 우상처럼 대하며 하나님에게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넷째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입니다. 주일 성수한다고 그게 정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일까요? 예배가 거룩한 것입니까? 예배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바로 거룩한 예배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가 거룩한 기도인 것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정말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만 구하며 주일을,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 있을까요? 다섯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세상 그 어떤 자녀도 부모님의 은혜를 갚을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단지 부모가 자녀를 향해서 효자다, 효녀다 이렇게 칭해 줄 뿐입니다. 여섯째는 살인하지 말라입니다. 우리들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미워하는 사람이 하나 없는 자가 있을까요? 저 또한 미워하는 자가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미워하는 마음을 품는다면 그것이 바로 살인입니다. 일곱째, 간음하지 말라. 우리 가운데 음란한 마음을 한 번도 품어보지 않은 자가 있을까요? 그 음란한 마음이 바로 간음입니다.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라. 동일한 이야기죠. 우리 가운데 탐심을 품지 않은 자가 있을까요? 저거 갖고 싶다, 이거 갖고 싶다, 그 갖고 싶다는 그 마음 품지 않은 자가 있을까요? 아홉 번째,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우리 가운데 거짓말하지 않는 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짓 증거한다라는 그 개념은 해야 될 말, 가르쳐야 될 말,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그들을 돌이킬 수 있는 그 말. 그 말은 듣기 싫은 말이고 또 그 사람에게 안 좋은 관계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말들이죠. 그러나 그 사람을 위해서 해야만 되는 말들, 그 말들 우리 하지 않죠. 그것이 바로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열 번째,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우리가 왜 열심히 더 가지고 더 모으고 더 노력하죠? 먹고 살 것이 없어서요? 먹는 것이 부족해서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높은 자리, 더 여유로운 삶. 그것이 바로 네 이웃의 집을 탐하는 것입니다. 이웃의 집의 것 비교하고 또 다른 사람의 것 비교하고 내가 그 더 가지려고 더 높아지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내 이웃의 집을 탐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 10가지의 십계명, 우리는 그 어느 것 하나도 지킬 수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바로 우리가 그 어느 것 하나도 지킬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바로 이 성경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 12절 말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 땅에 선을 행하는 자, 이 땅에 의를 행할 수 있는 자는 하나도 없습니다. 로마서 3장 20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오늘 이사야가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의 내용은 바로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 그것을 깨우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목적입니다. 날마다 예배 가운데, 날마다 말씀 앞에 나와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는, 그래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크신 사랑을 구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죄의 자각이 없이는 결단코 구원이 없습니다.